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문자로 받으신 아이디 열 자리를 입력해 주신 후 비밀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최초 로그인 시 가장 먼저 발급받으신 아이디와 상단에 보이시는 잔액 혹은 계좌 항목을 클릭해 주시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동일한 팝업창이 보이게 됩니다. 팝업창에서 보이시는 로그인명 만들기 메뉴를 클릭하신 후 사용하시기 편 한번 변경된 로그인 이름은 다시 변경 불가하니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로그인 이름을 설정하셨다면 아래에 보이시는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는 문자 받으신 여덟 자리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아래 두 칸에는 변경하실 비밀번호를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메인 페이지 최초 로그인 시 화면에 보이시는 배당률이 해외 정식 배당률이며 보고 계신 배당률은 국내 사설보다 평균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높습니다. 사용하시고 있는 국내 사설업체가 있으시다면 접속하셔서 비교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기는 라이브 경기와 비라이브 경기로 나눠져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경기는 라이브 경기, 즉 현재 진행 중인 경기이며 아래 파란색으로 보이시는 경기는 비라이브 경기, 즉 대기 중인 경기입니다. 라이브 경기는 경기 종료 삼 분 전까지 베팅이 가능합니다. 다음 스포츠 메뉴에는 스포츠의 종류가 나와 있으며 축구부터 농구, 야구, 세계 모든 스포츠 경기에 베팅 참여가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화면에 보이시는 배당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시간과 이벤트, 풀타임 핸디캡, 풀타임 오버언더, 풀타임 승무패, 전반전 핸디캡, 전반전 오버언더, 전반전 승무패 순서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경기 시작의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벤트는 상단에는 홈팀, 하단에는 원정팀으로 경기를 진행하는 팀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풀타임이란 전반전과 후반전 모두를 포함하는 풀타임 시장입니다. 전반전이란 전반전과 후반전의 시간 중에 전반전 결과에만 베팅하는 시장입니다. 보고 계신 라이브 시장은 전반전이 종료가 되었으므로 전반전에 대한 배당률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핸디캡이란 한 경쟁자 또는 팀이 사실상 유리한 위치에서 경기를 시작하는 베팅입니다. 오버와 언더는 해당 경기의 최종 결과에서 총 점수의 오버 혹은 언더에 베팅하는 시장입니다. 승무패는 일 엑스 이라고 부르며 상단에는 홈팀 승, 중단에는 원정팀 승, 하단에는 무승부 배당입니다. 홀짝은 전반전과 후반전 모두의 최종 점수에 대한 결과로 홀 혹은 짝에 베팅하는 시장입니다.
더보기 시장은 배당판의 가장 오른쪽 플러스 숫자를 클릭하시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골 합계, 더블 찬스, 정확한 점수와 같이 해당 경기에 보이지 않는 다른 베팅 시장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베팅 시장에 있는 정확한 배당률을 클릭하시면 화면 왼쪽 베팅 parlay 안에 베팅하신 팀의 내용, 배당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확인하신 후 아래 금액란에 베팅 금액을 입력하시고 제출을 클릭하시면 베팅이 완료됩니다. 완료된 베팅 중인 목록은 화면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내 베팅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며 종료된 베팅 목록은 거래 내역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믹스 왼쪽 스포츠 메뉴에서 해당 스포츠를 클릭하시면 아래에 보이시는 믹스 parlay 메뉴를 클릭하신 후 조합을 원하시는 경기들의 배당률을 클릭해주시면 왼쪽에 베팅 parlay가 생성됩니다. 원하시는 경기들을 모두 조합하셨다면 클릭하신 경기들의 정확한 팀과 시장 그리고 배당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확인하시고 판돈에 금액을 입력해주신 후 제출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